저는 이번에 UI UX 디자이너로 취업을 하게 된 조윤희라고 합니다. 더 호라이즌이라는 회사고요. 스타트업이어서 아직 출시한 게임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1년 정도 회사를 다녔던 경력이 있고요. 그때 이제 맡았던 업무가 UI 그래픽이었는데 1년 동안 일을 하면서 되게 재밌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하게 됐어요. 회사가 갑자기 사업 방향성이 달라져가지고 게임 쪽으로 옮기고 싶어서 콘텐츠 쪽, 게임 쪽 계속 하고 싶어서 게임 UI 쪽으로 진로를 틀게 됐고 혼자서도 준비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방향성을 잡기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 보니까 학원의 도움을 받고자 해서 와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했을 때 제가 게임 쪽은 UI를 만들어 본 게 아니다 보니까 화면 구성 같은 거에서도 좀 어느 정도 사실 콘텐츠를 이해도가 있어야지 UI 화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을 해주셨고 그런 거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 다른 서비스 UI랑은 다르게 게임 쪽 UI는 아무래도 드로잉이 많이 들어가는 편이어서 드로잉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선생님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게임원화 쪽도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선호 장르가 있으면은 좀 더 수월하게 포트폴리오 구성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화면 구성은 이제 내가 한 게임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여러 장 구성을 해야 되는데 게임의 전반적인 그런 구조를 알고 있어야 제작이 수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런 부분에서 포트폴리오 구성에도 이제 필요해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게임잡에 포트폴리오를 올리고 나니까 처음에 좀 막막했는데 연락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연락이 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저도 여기저기 지원을 많이 넣었고 그러고 나서 면접 결정된 곳에서 면접도 보고 해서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이전 회사에서 UI를 하긴 했지만은 게임 쪽 UI가 아니었다 보니까 그 전에 했던 거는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학원에서 제작한 걸로만 포트폴리오 이제 면접을 보고 진행을 해서 취업을 했습니다. 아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로그 통해서 이제 링크로 첨부를 해뒀는데 이력서에도 제출이 필요한 곳도 있어서 파일로도 가지고는 있었지만 블로그에 기본적으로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 되면 되는 대로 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뒀습니다.
제가 포트폴리오 구성했던 거는 게임잡에서 일반적으로 보이는 거랑은 조금 다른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한 페이지로 해서 one page scroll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더라고요. UI 쪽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로고를 제작을 했다면 로고부터 해서 게임에 대한 간략한 설명, 내가 제작한 게임 화면들, 그리고 그 화면들 중에서 내가 직접 제작한 소스들이 무엇이 있는지 하단에 따로 빼서 구성을 하는 식으로 보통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UI 반이 아니고 게임 원화반에서 이제 수업을 들었다 보니까 원화 만드시는 분들 그 포트폴리오 영향을 많이 받아서 저는 한 페이지 한 페이지로 구성을 했거든요. 그런 구조들을 한 페이지 안에 화면을 하나 넣고 게임에 대한 설명과 화면에 대한 설명, 그리고 화면에 들어간 리소스들 배치를 해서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화면 구성에 대한 구조 파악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제 손이 빠르고 느리고랑은 별개로 하나하나 이미지 소스를 얼른 만들어서 넣어야지 한 화면이 구성이 되는데, 그 구성 자체가 속도가 떨어지고 해서 텐션이 떨어질 뻔했는데 다행히 이제 선생님이 많이 채찍질? <laughs> 많이 북돋아 주셔가지고 잘 끌고 갔었어요. 그거랑 아무래도 취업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다들 막막함, 막연함 뭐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불안해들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저도 똑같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준비 기간이 한 1년 정도 됐는데 제 개인적으로 한 시간까지 합하면 1년 반 정도 됐는데 이제 기간이 길어질수록 조금 더 불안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공백기에 대한 설명이라던가 그런 거를 이제 면접 때 해야 할 텐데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사실 조금 고민이나 걱정이 좀 있었고 다행히 잘 풀려서 지금은 잘 다니고 있습니다. IT 업계가 원래 이제 메타버스를 하면서 시장이 되게 커졌었는데 그 역풍으로 사업이 잘 되지 않자 많이들 잘렸었죠. 그 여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UI 쪽도 신생 기업들이 많이 생기면서 인력 시장이 꽤 컸었는데 지금 오히려 그 역풍으로 이제 신생 기업들이 많이 없어지면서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공고 자체가 많이 줄었다고 느꼈고요, 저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만들려고 하는 곳은 있기 때문에 공급이 끊기거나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장점이라고 하면은 UI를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기획 쪽 그리고 개발자분들하고도 많이 의사소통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상품 자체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가 올라가거든요. 그게 결국에 내가 나중에 설사 UI를 하지 않게 되더라도 기획 쪽으로 혹은 뭐 PM 쪽으로 빠질 수도 있을 테고 그 의사소통 능력이 사실 거의 핵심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 그거에 대한 거는 저한테 이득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설사 제가 나중에 직무를 변경을 하더라도 가장 큰 UI 쪽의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술적인 트렌드 또한 알고 있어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트렌드를 계속 쫓아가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취업이란 게 결론적으로 사실 그런 건 것 같아요. 회사의 니즈와 나의 능력치가 맞아 떨어졌을 때 이제 취업을 하게 되는 건데 이게 무조건 안 맞진 않거든요. 어쨌거나 내 능력은 어딘가에 쓰일 거고 내 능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꼭 있을 거기 때문에 저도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취업을 하게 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지치지 말고 그냥 꾸준히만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